앞으로 뭔가 펼쳐지는 게 다 쫙 우리가 이렇게 레드 카펫을 딱 깔아놓은 것처럼 쫙 펼쳐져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게 펼쳐지다 말았어 사실은.
음.
복귀는 괜찮다고 봐요. 이분 뭔가 그래도 이분이 나오시면은 뭔가 이슈가 되시고 하니까는 올해 하반 내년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시끌시끌 할 수 있어도 그거만 잘 넘기시면은 찬찬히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.
올해, 올해.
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이 없어. 처음에는 뭐 엑스트라든 뭐 조연이든 뭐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초심으로 가신다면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멘탈도 좋으셔. 또 그리고 멘탈도 좋으신 분이니까는 잘 이겨내시고 잘 하실 거라고 봐요. 이분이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. 희한하게. 이분이 운이 안 좋은 사람이 아니고 뭔가 자기가 본인의 일보다 남의 일로 좀 많이 좀 상처를 받는다 이런 거니까는 운은 기본적으로 갖고 계세요. 우리가 어디를 갖다 놔도 이분은 그 안에서 주인공? 뭐 어느 자리든 이게 스크린이든 TV든 아니면은 뭐 어느 뭐 사람들 간의 속에서든 뭐 어디서든 이분은 그래도 본인 할 말 다 하시고, 그리고 뭔가 이 희한한 이 사람의 매력이 뭔가 중재 역할을 잘 하셔 이분이. 괜찮으세요? 잘 이끌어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분.